됐어, 됐어, 좋아.
아까 일로 왔어.
달려들지 말고. 야, 누구야, 가운데. 그렇지. 로지야, 로지! 뒤에! 로지! 바로, 바로! 그렇지. 잡고. 천천히 사람 보고. 줄 때 많아. 야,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태연아. 야, 태연이랑 잘해. 주고, 주고, 주고. 야, 그렇지. 지은아, 나오면서 잡아. 너 공격하는 거 아니야. 가운데로 나오면서 잡아. 올라가야지, 이제. 올라가야지. 올라가, 올라가. 가운데로 올라가. 나오면서, 나오면서. 그렇지. 그래야 주지. 그렇지.
아, 너희 좋아.
됐어. 사이드.
오!
야, 지은아, 방금처럼 그렇게 공간 있는 사람한테 달려 들어가줘야 돼. 그래야 패스가 와. 물러서면 안 돼.
지은아, 들어가야 돼.
지은아, 들어가야지. 지은이. 지은아, 너 공격이잖아. 지은아, 너 센터포드잖아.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야.
너 센터포드 아니야? 근데 왜 거기 가 있어? 공격을 해야지.
어서 와, 어서 와.
내려, 내려, 내려. 주황아, 내려. 됐어, 이제 가만히 기다려. 올 때까지 기다려. 자기 사람 맞고. 됐어, 그렇지.
써가지고 하면.
야, 한 명 저쪽 비어 있잖아. 야, 저쪽 둘둘 쓴다 그랬잖아. 수비 쓸 때 자기 자리 몰라? 또 거기 서 있는다. 와야지, 사람 있는 쪽으로. 다시.
오! 아, 좋았다.
내려와, 내려와. 지금 수비 쓸 때 둘둘인데 사람 놓치잖아. 한 명 가면 자기 사람 누군지 확인하라고. 됐어, 로지. 로지. 이건 돌파되면 안 돼. 자, 지은. 자, 누가 받으러 와야지. 나가면서 그렇지.
지은아, 너무 센터포드라고. 야야, 주한아.
구멍 내라고 잡아.
좀 먹어야 돼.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계속해, 계속.
됐어, 이제 딴 사람 막아줘야 돼. 됐어, 키파, 키파. 우리 거잖아. 키파줘, 키파줘. 천천히, 천천히. 기다려, 기다려. 올 때까지 기다려. 자, 다시, 다시. 자, 가운데서 어떻게 해야 돼? 가운데 준비.
오! 오, 나이스.
야, 지연아, 내려와. 지연이 내려와.
지연아 수비.
지연이 내려오라고. 지연아, 구경이야. 어느 정도까지는 너무 많이 올라오면 역습당한다고.
공격이야, 공격, 공격, 공격. 코너야, 코너.
점수는 내려와야 돼. 아유, 그렇게 달려들면 안 된다고. 골키. 어. 아니, 지연아, 달려들면 안 돼.
지연아 좀만 내려줘요.
가운데, 가운데. 사람 막아, 사람. 올라가줘야 돼. 올라가줘야 돼.
지훈이 어제 발톱 빠졌어요.
골키.
아, 진짜 빠졌어요? 여기 끝에만 내가 남겼어. 이건 못 참겠더라, 너무 아파. 오른쪽은 빠져서 좀 오래전에
내려, 내려. 이가 경찰을 잘 안 나와가지고.
이상하게 막으면 안 돼.
그렇지. 자, 지훈아,
지은.
들어가라고. 가운데 들어가라고. 됐어, 거기.
안 받아.
그리고
아니,
됐어. 좋아, 좋아. 늦어, 늦어.
아, 그렇게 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오, 나이스. 나이스. 차네! 차네!
지연아, 달려들지 마.
그러면 나 저라고 하지.
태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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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고 나와, 치고 나와, 치고 나와, 치고 나와, 빨리 치고 나가라고.
로지야 뛰어. 뛰어 뛰어.
한 명 지쳤잖아. 다시 뒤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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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넌 누구야? 뒤에서만 저, 그렇지.
여기 한 명 가라. 와!
로지, 로지, 로지. 로지야 나와.
유라야. 몇 분 뛰었어? 몇 분 뛰었어? 10분?
가운데만 막어, 가운데.
8분 뛰었어.
지훈아 가운데만 막어.
5분 반 넘겼어.
바싹 붙으라 그랬잖아, 바싹. 나이스 나이스.
거기 봤어. 꼬꼬마들.
발 넣지 마, 발 넣지 마. 지현아,
가자, 유라 나이스. 가자! 아우.
그래, 지현이 좋아. 그 자리만 있어. 여기 세연이 있다, 세연이. 그렇지.
나이스 슛. 까비 나이스.
내려, 내려, 자기 자리. 유라 내려. 유라 내려. 유라 내려. 힘들어서 그래. 됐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저쪽 오른쪽 주황이 주황이.
네. 그렇지.
슛. 이유라! 잘한다. 유라! 축신 축신.
지현아 잘하고 있어. 자신 있게만 해. 가지마, 가지마. 유라 이쪽 오른쪽만 봐. 유라, 지훈이 올라가야지. 지훈이가 올라가야지. 돌파만 안 되면 돼. 돌파만 안 되면 돼.
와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오!
뒤로.
집중 집중. 유라 나이스. 집중.
내려와, 내려와. 됐어. 천천히. 아니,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됐어.
물 묻어서 속도가
이제 막으면 돼. 발 넣지 마. 그렇지. 그렇지.
아, 좋았는데.
그렇지. 그래, 좋아.
나이스.
그리고
오.
아, 제가 봐요? 아, 그래요? 몰랐어요. 아, 우리 심판 보라 그런 거야?
아, 번갈아 가면서 본다고 하면.
시계는?
시계도 안 봤는데?
그니까 시간
지금 이거 있어. 몇 시에서?
시간도 안 봤는데.
아, 시간 보고 있어요.
10분 30초 됐어.
10분 30초요.
5분 남았대요. 5분 남았대요, 5분.
심판이 없어도 되는 게임.
야, 뭐라 그랬어? 여기서 할 때 뭐라 그랬어? 가운데 누가 하라 그랬어? 그리고 자, 가운데, 가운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우! 누가 잘 찔러준다.
지연 나이스!
계속 자주 나와야 돼. 그래서 키파, 키파.
오빠!
됐어.
어디가?
됐어. 다시 천천히. 자, 이제 패스할 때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더라고요. 진석이 걸었대?
그렇지. 골키 있어, 골키. 뒤로 내, 뒤로 내, 뒤로 내. 다시.
가운데, 가운데.
처음부터 다시. 다시. 천천히. 돌아.
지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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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연! 아, 잘했어.
아, 괜찮아, 괜찮아. 여유 있게.
못 올라가, 뒤에서.
내려와, 내려와. 최대한 키퍼한테 주면서 쉬면서 해, 쉬면서.
지연이 오늘 야구도 안 하고 있네.
유라는 사이드, 유라 사이드. 지은이 올라가야지. 키퍼는 내리고, 키퍼 내리고.
시간 말하면 승우 코치님한테.
안 놓치마.
16분까지
그렇지.
나이스!
잘했어.
오랜만에 재밌지? 재밌지?
사람 막아야 돼.
사람, 사람. 사람, 사람! 지훈이가 여기 봐. 여기, 여기, 지훈, 여기.
아까 끝난 말해달래?
아니, 지훈아, 여기.
저기, 저기. 저 보면서 저 시간까지 보는 거야.
가운데, 가운데 누구 지은이 빨리 가운데 들어와야지.
줘, 가운데.
어디가?
그렇지. 돌아.
아, 지연이 나이스. 지연이 너무 멋있다, 오늘.
좋아. 슛!
밟고 온 것 같아.
지은아, 정신 차리자.
지윤이 정신 차리자.
정신 차리자.
어록 좀 남겨줘. 오늘 지윤아 정신 차리자야. 저번에 우남 언니 내가 우남 언니 잘했어 했더니 뭐가 잘했어?
지은아, 가운데 거기.
잘한 거 아니야.
뭐해?
어록 좀 남겨줘.
펑!
어록 좀 남겨줘.
뒤로! 그렇지.
이게 짠해가지고 이게 말풍선 달아서.
아웃 잡아, 아웃 잡아, 아웃.
나와.
그렇지.
표정이랑 함께 찍어가지고 어록 좀 남겨줘.
나이스. 나 그거 잘한 거 아니야.
천천히 드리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사람 보고 붙었어. 뒤에. 가. 됐어.
주황이, 주황이.
벌려 벌려 벌려.
천천히 가자, 천천히.
사이드 보고 사이드 사이드.
가운데 가운데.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받아.
가운데, 가운데.
아.
잘하고 있어. 됐어 됐어. 유라 자리 바꿔. 유라 같이. 유라 가.
증발해버려.
나 골대를 찰 거야. 골대를 찰 거야.
이러다가 먼지처럼 사라질 것 같아.
골대를 찰 거야. 기다려. 리바운드 잡아.
휘발될 것 같아.
골대를 찬다고.
지금 불타올라. 오늘 현수 하면 오늘 타겟이다.
오늘 타격 정한 것 같아.
아, 다음 판에 현수 들어가면 또 몰라. 현수 탄식 장난 아니야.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자기 자리 빨리 가.
현수야, 현수야 그때 빨간 옷 속이라도 입고 왔어야지.
빨리 가. 빨리 저기 간다.
부정. 그날 잘했잖아.
됐어 이제. 지은아 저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제발.
제발 나대지는 말고 나대지는 말고
너 진짜 적극적일 때 진짜 잘해. 야, 적극적. 뭔 소리 개나 돼야지. 장난 아니야? 나대.
돌파되면 안 돼.
제발.
안 놓지 말라니까.
주황 그때 같이 뺏어줘야지.
왜 그래? 우리 팀 심판이에요, 우리 팀.
지훈아 이 사람만 봐.
왼쪽. 엄청 욕하고 계었는데 해맑게 정말 욕먹고 있는 장면인데.
여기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희완이 희완이 희완이.
뒤로 뒤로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지은아 사람이랑 붙어 있어서 그래.
말씀드려.
글리만 뛰지 말고 옆으로 벌려줘.
코치님한테 1분 남았다 말씀드려.
적당히.
1분 남았어.
내려 내려.
너무 많더라. 동네에서 너무 많더라.
돌려. 이제 저쪽 저쪽.
너무 많아.
제
아우. 왜 공을 터쳐?
잡아야 돼. 드리블. 가 가 가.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올라가 올라가. 네가 가 네가 가.
1분 남았어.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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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아, 왜?
뒤에.
벌려.
슛 슛.
슛, 슛, 슛. 아, 네, 지키.
제끼고 슛. 왼발.
왼발? 와! 와, 까비.
이렇게 유난해. 유난.